자, 백 퍼센트 쇠고기를 사용한 육포를 가져가시는 게 맞습니다.
네.
쇠고기 육포예요.
음, 소고기를 사용했습니다.
네.
특히나 왜 고, 고기를 구워 드실 때에도 이 원산지를 확인해 보시잖아요.
네.
청정 지역의 깨끗한 곳에서의 그 쇠고기다 보니까 이 질이 다릅니다.
음. 네.
육포의 본연의 맛을 제대로 즐기실 수 있는 거예요.
음, 그렇죠. 자, 지금 여러분, 어, 확인을 한번 시켜드릴게요.
음. 네.
한 봉 한 봉 개별 포장이 되어 있어서 참 좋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우리가 시중 나가서 육포 구매하시면 커다란 벌크 포장으로 돼서 뭐 한 봉에 만 원, 뭐 이만 원 이렇게 하는데 저희 한 봉당 가격이 칠백칠십오 원꼴로 가져가시는 거고요. 지금 십오 그램씩 들어가 있어서 칼로리 보시면 사십 킬로칼로리밖에 되지 않습니다.
네.
이것도 마음에 드실 거고, 자, 지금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어. 예.
해썹 인증받은 시설에서 깔끔하게 만들었죠. 그리고 여기에 발효 특허 기술까지 들어가면서 로우 팻 인증을 받는다는 거, 이것도 쉽지 않잖아요.
그렇습니다. 하나하나 건강을 생각한 육포, 심지어 로우 팻 인증까지 받았습니다.
네.
어, 허기지거나 출출하거나 심지어 자기 관리하시는 분들 부담 없이 드시기에 좋은 육포예요.
음. 네. 어.
이 시간에도 마찬가지고요.
그렇죠. 자, 지금 보여드릴게요.
예.
육포가 이제 이 안에서 나오는데, 어머, 빛깔이 지금 보시면, 어머, 이 육포는 빛깔이 좀 다르네.
네네.
약간 검은 빛깔을 띈다라고 생각하실 텐데, 이게 지금 약간 살짝 발그스름한 빛깔이 도는 이제 발색제가 들어간 육포인데요.
네. 음.
저희는 발색제를 전혀 사용하지 않은 육포라서 여러분 안심하고 드실 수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네.
육포를 선택하는 이유, 사랑하는 우리 가족을 먹이기 위한 거 아니겠어요?
음? 그렇죠.
보시는 것처럼 합성 보존료뿐만 아니라 착향료, 인위적인 색상, 발색제, 연육제, 산화 방지제 넣지 않았습니다.
음.
심지어 일반적인 육포하고 다른 이유는 슈퍼 유산균 발효액이 들어있습니다. 특허받은 공법으로 만든 발효육포, 드셔보시면 아시겠지만 촉촉함이 다른 거고요.
네. 음.
질기지 않고 짜지 않아서 언제 어디서나 정말 드시기에 좋아요.
네. 어. 자, 보여드릴게요.
예.
자, 육포를 갈아서 만들면은 이제 모양이 고루 돼 있고 요것도 이제 납작하게 되는데 저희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육포가 어, 빛깔도 요게 발색제 들어가 있지 않고 도톰한 두께감이 좋아요.
음. 네.
그러면 요 정도 두께가 되면 어우, 질기겠네. 근데 보세요.
음, 네.
굉장히 부드럽게 촉촉하게 찢기는 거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 두께감이 살아있는 쇠고기 통육포를 가져가시는 거예요.
야, 그러니까요.
그래서 요거를 직접 드셔보시잖아요.
네네.
앞니로 끊어도 요렇게 부드럽게 끊길 정도로 촉촉합니다.
음. 예.
그리고 입안에 넣었을 때 그동안 육포 드시면서 나는 인공적인 맛이 싫어하셨던 분들 많이 계실 텐데 이 육포는 그대로 그 쇠고기의 풍미를 느끼시면서 뭔가 첨가물이 덜 들어간 느낌?
그렇습니다. 예. 음. 네. 예. 네. 특히나 이 시간에, 그렇죠?
확실히 달라요. 음.
뭔가 어, 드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 특히나 요즘에는 다운로드도 잘 되어 있고 아이피티비 통해 가지고 영화 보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영화관에서만 뭔가 들고 가시는 게 아니라 댁에서도 편안하게 영화 보실 때 이렇게 즐길 거리 있으면 좋잖아요.
네. 음. 음. 네.
이 시간 함께 하시기 딱 좋습니다.
아, 좋죠. 저희 아이는요, 영화 보러 갈 때 영화는 요거 들고 가더라고요.
예. 음.
진짜 제가 깜빡깜빡할 때 그 정도로 가족들을 한 번 드시게 되면 꾸준히 구매하실 텐데, 자, 오늘 구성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참 좋아요. 음. 음.
자, 저희가 이 정도 품질의 육포라면 사실 마흔 봉에 오늘 가격 드려도 괜찮아요.
예. 음. 네. 음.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네, 열한 봉을 더한 오늘 역대 최다 구성입니다. 쉰한 봉을 만나가시는 거예요. 백 퍼센트 소고기를 이용한 통육포, 심지어 드셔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촉촉함, 부드러움이 다릅니다.
음? 네.
많이 들 때 가지고 가시죠.
네.
앱으로 들어오셔야 삼만 구천오백십 원 이 가격 누려볼 수 있습니다.